좀 약간 안타까운데요. 환자 입장에서는 어쨌든 비싼 돈을 냈고 고통을 감수해서 수술을 한 거잖아요.
네. 네.
그런데도 그렇게 되는 이유는 대체 뭘까요?
안내 렌즈를 통해서는 근시, 난시와 같은 눈의 굴절 이상은 교정이 되지만 뭐 시신경이나 망막 등을 포함한 눈의 다른 부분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네. 아, 그래요. 안타깝네요. 그리고 이 결과만 놓고 봤을 때 우리가 다른 시력 교정술인 라섹이나 라섹과 비교한다면 결과가 어떻게 다를지도 좀 궁금해요.
뭐 가장 흔하게 시행되는 라식, 라섹 수술 시에도 대부분 결과는 상당히 좋지만 각막을 절제하는 레이저 수술보다는 이제 각막을 건드리지 않는 안내 렌즈가 같은 시력 교정 결과가 나오더라도 이제 시력의 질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우수합니다.
네. 네네. 네. 아.
우리가 시력표에서 1.0까지의 시력을 실제로 또렷하게 보고 있는 경우나 조금 흐리지만 읽어서 맞추는 경우에 측정은 똑같이 1.0으로 시력이 측정되게 되겠지만 실제로 질적으로 똑같은 시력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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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정말요?
네.
아, 같은 1.0이어도 질적으로 다를 수가 있네요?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수술 후 주의사항도 분명 있을 텐데요. 뭐 우리가 좀 더 확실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관리법도 알려주세요.
네. 수술 직후에는 뭐 철저한 감염 관리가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눈을 3mm 정도 절개하고 렌즈를 넣는 수술이기 때문에 절개한 부위가 아물 때까지 특히 수술 후 1주 정도는 눈을 비비는 행동이나 눈에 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네. 아. 네. 네네.
일주일 이후에도 적어도 한 달 정도는 눈을 세게 비비거나 누르는 것 뭐 이런 걸 피해야 되고 잘 때 엎드려 주무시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네. 엎드려 주무시는 것도까지.
네.
엎드려 자는 것도까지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마 뭐 환자분들 중에는 습관적으로 눈을 비비거나 만지는 습관이 있으실 텐데 이 수술을 받으신 이후에는 한 달간은 절대 신경 써서 만지지 않도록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내 렌즈 삽입술 후에 혹시 모를 부작용이나 후유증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그 만일에 대비해서 어떤 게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요즘은 거의 없는데 수술 후에 안압이 오르는 경우가 있어 여기에 대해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네네.
그리고 매우 드물지만 안내 렌즈 중 전방 렌즈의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각막 내피에 손상을 주는 경우가 있고 후방 렌즈의 경우에는 백내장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좀 일단 정기적인 검진을 받아야겠네요.
네.
그리고 저는 이게 안내 렌즈를 넣은 거잖아요.
네.
이렇게 수술을 하면 혹시 이게 효과가 반영구적으로 갈지 아니면은 뭐 렌즈가 다르면 다시 껴야 될지 그런 게 좀 궁금해요.
네.
효과가 어느 정도로 가요?
특별한 합병증이 생기지 않는 한에는 뭐 반영구적으로 유지가 가능합니다.
네. 아, 좋네요.
네.
라식 라섹과 달리 안내렌즈는 퇴행이 없기 때문에 수술 후에 시력 변화가 거의 없어서 일반적으로 재교정을 위한 추가적인 수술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럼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삽입했던 렌즈를 제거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까요?
네. 일단 누구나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백내장이 생기게 되고 백내장이 심하게 진행이 되면 수술이 필요하게 되는데 백내장을 수술하게 될 때는 삽입했던 안내렌즈를 제거하게 됩니다.
네. 네네. 네.
백내장 수술은 혼탁이 생긴 수정체를 제거하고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수술인데 인공수정체의 도수 조절을 통해서 렌즈를 제거해도 굴절 이상에 대한 교정은 가능합니다.
근데 원장님 혹시 그 백내장 같은 다른 안질환이 없는데도 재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을까요?
네, 매우 드물지만 수술하고 나서 일단 렌즈의 위치가 좋지 않으면 다시 위치를 잡아주거나 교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전방 렌즈의 경우에는 눈에 강한 충격이 오거나 외상이 있을 경우 또는 오랜 시간이 지나서 홍채에 고정된 부위가 풀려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네.
이럴 경우에는 다시 자리를 잡아주는 수술이 필요하고요.
네.
후방 렌즈의 경우에는 홍채와 수정체 사이에 이 적당한 위치에 자리를 잡아야 하는데 위치가 나쁠 경우에는 렌즈를 제거하거나 새로운 걸로 교체하기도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안내렌즈 삽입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눈이 나빠서 고통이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뭐 각막이 얇아도 또 그리고 고도 근시인 분들도 시력 교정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무엇보다 라섹이나 라섹과 같은 결과를 놓고 봤을 때 질적으로 우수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안내렌즈 삽입술에 한번 관심 가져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닥터플러스 여기까지입니다. 원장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